비겁록인. 오늘은 비견, 겁재, 록, 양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일간과 오행이 같은 것을 말하죠. 자, 비견, 겁재가 강하다는 얘기는 자, 행동력이 강하다, 경쟁력이 강하다, 고집, 독불장군, 체력, 정력 이런 것이 강하다는 것을 뜻하죠. 자, 그러면 비견과 록은 일간과 오행이 같으면서 음양까지도 같은 것을 말하고, 겁재와 양인은 일간과 오행이 같지만 음양은 다른 것을 말하죠. 자, 이것의 뜻은 비슷하지만 사실은 뉘앙스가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적천수에서는 이 비견을 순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순하다. 겁재는 좌파다. 록은 화하다. 이는 흉폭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양인은 이 중에서도 가장 흉폭한 성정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겁재입니다. 그리고 비견과 록은 나와 같은 한 체가 돼서 나의 지원군이 되는 신이에요. 자, 그러면 먼저 이 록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록하면 복록 그런 말 많이 들어봤죠. 복록, 재부, 봉급, 돈. 자, 놀고 먹는 것을 좋아한다. 수명, 향수 이런 뜻이 있어요. 향수. 이 록은 지지에 비견이 있는 것을 말해요. 비견. 자, 예를 들면 갑이 인목. 그래서 이것을 인목은 갑의 록이라 이렇게 표현하죠. 을묘, 그 다음에 경신, 신유, 전부 다 지지에 비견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병화. 병화는 사화가 록이에요. 정화는 오화가 록이에요. 임수는 해수가 록이에요. 계수는 자수가 록이에요. 자, 이것은 지장간에 사화 속에 병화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오화 속에 정화가 있기 때문에, 자, 해수 속에 임수가 있죠. 자수 속에 계수가 있죠. 그래서 지지에 비견이 이렇게 배치된 것을 록이라고 한다. 단 무토와 기토는 화토일체. 자, 토는 화를 따라가요. 그래서 무토의 록은 사화입니다. 병화랑 똑같이. 기토의 록은 정화예요. 자, 그러면 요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봅니다. 자, 그래서 록을 정리해 보면은 갑인, 을묘, 병사, 정오, 무사, 기오, 경신, 신유, 임해, 계자. 자, 이렇게 돼요. 자, 록의 의미는 자, 향수를 누린, 누린다. 자, 재벌을 뜻한다. 또 수명입니다. 수명. 자, 왜 그러냐면 비견이니까 같은 체죠. 이렇게 다 체, 한 몸이라요. 한 몸. 그래서 한 몸, 채 이런 뜻이 있어요. 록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한 몸을 이룬다. 천간과 지지가 한 몸을 이룬다. 그러면 천간과 지지가 한 몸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가 잘리면 여기도 잘리겠죠. 그래서 이것은 수명을 관장하는 굉장히 중요한 신이다. 근데 이 록은 향수, 즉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록의 인성이 같이 배합돼 줘야 돼요. 자, 그럼 여기에 인성은 해수죠. 록의 인성이 배치되는 사람들은 놀고 먹어도 될 정도로 복을 누릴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신유 같은 경우 여기에 진토가면 진유합하죠. 록과 인성이 배치된다. 그럼 이것은 아주 좋은 부귀를 누릴 수 있는 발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 이런 경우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자, 병화일간인데 옆에 정사가 있어요. 그러면 자, 계묘년에 태어났다. 그럼 요것도 인성이죠. 요것도 록이죠. 록과 인성이 같이 배합되어 있죠. 이것도 인성을 찬 록이다 해서 복을 누릴 수 있는 발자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록이 이렇게 있으면 이 록하고 육합을 하는 글자가 있겠죠. 인해합, 그죠? 묘술합, 사신합, 오미합, 사신합, 오미합, 사신합, 진유합, 인해합, 자축합 이렇죠. 자, 요것을 뭐라고 하냐면 암록 이렇게 얘기해요. 암록. 자, 숨어있는 녹이다. 반면에 이것을 정록이라고 해요. 정록, 정록. 이것을 암록. 자, 이렇게 사주에 암록이 있어도 귀인의 도움을 많이 받는다. 조상의 음덕이 있다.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다. 재능이 많다. 이런 뜻이에요. 암록. 근데 이것은 형이나 충을 받아서 깨지면 이 암록의 효능이 상실합니다. 그리고 흔히 쓰는 건 아니지만 천록이다 그랬어요. 천록. 하늘에 떠있는 녹이다. 반면에 이것을 지록이라고 해요. 지록.
지지에 있는 록이다. 천록은 일간과 붙어있을 때 똑같은 글자. 갑의 갑, 을의 을, 병의 병, 정의 정, 무의 비. 이렇게 일간과 가까이 붙어있는 같은 오행, 비견을 천록 이렇게 얘기해요. 특히 여자 사주에 이렇게 천록이 있으면 아, 예쁘게 태어났다 이렇게 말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록이라는 얘기는 록이라는 얘기는 나와 같은 체를 이룬다. 나와 한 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록은 부서지면 안 된다. 뭘로? 현이나 충이나 천으로 부서지면 체가 손상한다. 체가 손상한다는 얘기는 수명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건강에 치명상이 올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록은 자, 나를 보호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채. 그래서 록은 나와 한 몸이 돼서 일생을 같이 살아가는 중요한 신이다. 자, 그 다음에 양인 하면 양인은 겁재를 뜻해요. 자, 겁재인데, 자, 이 글자에서 보여주듯이 순한 양을 칼로 칠 정도라는 뜻의 흉폭함을 뜻하다. 그래서 무자비하다, 담대하다, 용감하다, 흉폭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양인을 제복할 수 있으면, 양인을 제복한다. 제 앞에서 누를 수 있으면 거기에 맞는 직업을 택하면 돼요. 검경, 경찰, 권력을 휘두르는 거, 칼을 휘두르는 거, 수술, 총검, 총칼 이런 걸 뜻하고, 만약에 이것을 제압하지 못하고 양인한테 굴복을 당한다 그러면 이거야말로 범법자가 되는 거예요. 도둑놈 되고 도적질하고 흉폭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양인은 상당히 흉폭한 성정의 하나로 이것을 내가 제압하느냐 아니면 이것에 굴복을 당하느냐, 죽느냐 사느냐, 이것을 관장하는 것이 양인입니다. 근데 이 양인은 양간에만 있어요. 즉 갑, 병, 무, 경, 임에만 있다. 자, 그러면 양인은 겁재 일종이라고 했으니까, 자, 지지로 가면 이것이 묘가 양인이겠죠. 이거는 오가 양인이겠죠. 무토는 역시 오가 양인이겠죠. 왜? 화토 같이 따라가니까. 경인은 유금이, 경금은 유금이 양인이겠죠. 자, 임수는 자수가 양인이에요. 그래서 육십 간지 중에 양인으로 묶여있는 간지는 자, 병오, 무오, 임자 세 개 있어요. 자, 임자 만났다는 얘기 많이 하죠. 아, 임자 만났어. 잘못 걸렸어. 이런 뜻도 되죠. 자, 그럼 이것은 지지로 오는 양인이에요. 갑의 병목, 병화의 오화, 무토의 오화, 경금의 유금, 임수의 자수. 천간에도 겁재가 있겠죠. 갑목의 을목, 병화의 정화, 무토의 기토, 경금의 신금, 임수의 계수, 자, 이것도 양인입니다. 단지 무토는 미토를 하나 더 껴줘서 무토의 양인은 오화, 기토, 미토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쳐줘요. 그런데 그럼 이 양인이라고 다 나쁘냐? 아니다 이거죠. 자, 우리가 십신 중에서 나를 가장 무정하게 공격하는 것을 칠살이라고 하죠. 칠살. 편관. 그러면 이 양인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는 칠살을 잡아준다. 자, 그러면 갑목의 칠살은 경금이죠. 을경합으로 이렇게 잡아주죠. 자, 병화의 칠살은 임수죠. 정임합으로 잡아주죠. 무토의 칠살은 갑목이죠. 이렇게 갑기합으로 잡아주죠. 자, 경금의 칠살은 병화죠. 병신합으로 잡아주죠. 뭐가? 양인이. 자, 요것도 자, 임수의 칠살은 무토죠. 무기합으로 잡아주죠. 이렇게 양인은 가장 흉폭한 살인 칠살을 잡아줌으로써 자, 흉한 살끼리, 가장 흉한 살끼리 합을 해서 오히려 일간한테 도움이 되는, 일간한테 충성을 맹세하는 좋은 역할을 한다. 이것을 양인합살 이렇게 얘기해요. 양인이 합과 살한다. 자, 요런 사주는 부와 권세를 거머쥘 수 있다. 그래서 양인합살된 분은 좋게 봐주죠. 자, 그럼 이렇게 비견, 겁재, 록, 양인이 하는 역할은 그러면 주로 무엇인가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자, 먼저 일간의 체가 돼서 일간의 지원군 역할을 한다. 내 체라는 얘기는 내가 튼튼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체가 손상되면 안 된다. 그래서 일간의 지원군 역할을 한다. 일간을 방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관살에 대항을 한다. 자, 관살은 나를 극하는 살이에요. 이것을 일간이 같은 오행, 즉 나의 세력끼리 같이 힘을 합해서 적을 방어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관살에 대응한다. 자, 그 다음에는 재를 겁탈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겁재죠, 겁재. 재를 겁탈한다. 예를 들어서 자, 기토일간인데 옆에 겁재가 있어요. 그러면 자, 운에서 재성운이 왔어요. 그러면 이 겁재가 날름 재성하고 합해서 갖고 도망가죠. 그래서 이렇게 일간 옆에 겁재가 있으면 재를 강탈당하는 일이 많아요. 반면에 자, 재를 겁탈당하면 재를 취하는 것도 있어야 되겠죠. 모든 명리 이론에는 all or nothing이 없어요. 항상 복합적이에요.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고, 나쁜 게 있으면 좋은 게 있고. 자, 예를 들어 자, 갑인이라고 합시다.
록이죠. 자, 그럼 여기서 갑목의 재성은 토죠. 자, 예를 들어 축토가 있다. 그러면 이 록이 인축 합을 해서 재성을 가지고 오죠. 그죠? 이것은 재를 강탈하는 게 아니라 재를 취하는 역할을 해준다. 또, 자, 을묘, 자, 술토가 있다. 그러면 이것도 재성이죠. 묘술 합해서 내가 재를 취한다. 그래서 이것은 재를 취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양인과 록이 같이 들어있는 사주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야말로 양인이 중중하죠. 여기 또 록이 있죠. 요거 양인이죠. 자, 이 사람 성격 어떨까요? 고집불통이겠죠. 수가 이렇게 강해. 온통 사주가 수로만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체력 강하겠죠. 이 체력을 어디다 쓸까요? 근데 여기서는 이 해수 속에 갑목 생기가 들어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갑목을 키워주는 운으로 가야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가 강할 때는 이 수의 흐름이 끊어지면 안 된다. 유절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수가 유유하게 흘러가는 운이 오면 좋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갑인대운에 사업을 해서 잘 나갔어요. 그러던 것이 을묘대운에 들어와서 꽉 막혀서 꽈당했어요. 자, 왜 그랬을까요? 자, 묘대운이 오니까 자묘파, 자묘파, 자묘파해서 유유하게 흘러가던 수의 물줄기가 끊어졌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병진대운에 들어서면서 약간 회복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사람한테 화운이 오면 어떨까요? 자, 사화, 오화운이 온다고 합시다. 사화는 어떻게 돼요? 자사절, 자사절, 자사절 해갖고 역시 물길의 흐름을 끊어놓죠. 안 좋아요. 자, 오화운이 온다. 그럼 어떻게 돼요? 좌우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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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화화죠. 그럼 이건 자, 충. 이 충이 오면 어떨까요? 이것은 길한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와 화가 충하는 것을 수화가 교류한다. 음양이 소통한다. 수화가 기지한다. 그래서 이렇게 수가 왕성한데 충운이 오면 이 사람은 굉장히 바빠진다. 할 일이 많아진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비견 겁재를 록과 양인까지 확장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록이 됐든 양인이 됐든 일간과 같이 연결됐으면 이것이 나의 체가 돼서 이 체는 붕괴되면 안 된다. 무너지면 안 된다. 자, 자, 이것이 사주를 푸는 중요한 기준점이 됩니다.